안녕하세요 여러분, 엔꿀남입니다. 오늘은 코린이들을 위한 영상으로 NFT를 구매할 때 자주 사용되는 카이카스 지갑 설치하는 방법, 그리고 간단한 도움말까지 붙여서 쉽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여러분들이 NFT를 구매할 때 PC로 구입을 하는 게 좋을까요? 모바일로 구매하는 게 좋을까요? 아마 요즘에는 모바일로 하는 것을 더 선호하실 텐데, 결론만 말씀드리면 NFT 구매는 되도록이면 PC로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NFT 같은 경우에는 모바일 환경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복잡하기도 하고 지원을 안 하는 것도 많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PC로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NFT 거래하실 때는 웬만하면 PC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카이카스 지갑을 설치해 볼 텐데 생각보다 어렵진 않아요. 그냥 지금부터 제가 하는 대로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카이카스는 크롬에서 작동하는 지갑입니다. 그래서 크롬을 우선 켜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구글 화면이 나올 텐데 검색창에 카이카스라고 검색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카이카스 확장 프로그램이라고 적힌 곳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크롬 웹스토어라고 나오고 오른쪽 위에 보시면 크롬에 추가라고 적혀 있습니다. 얘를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런 작은 창이 하나 또 나오는데 여기서 확장 프로그램 추가를 클릭해 주시고요. 그리고 잠깐 기다리시면 프로그램 설치가 자동으로 되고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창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화면에서 오른쪽 위에 보시면 퍼즐 같이 생긴 문양이 만들어져 있는데 이걸 클릭해 보시면 작은 창이 하나 나오고 카이카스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러면 내 PC에 카이카스 설치가 된 거예요. 크롬을 껐다 키셔도 오른쪽 위에는 퍼즐 모양이 계속 있을 거고 매번 여기를 클릭하셔서 카이카스로 접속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얘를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카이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라고 되어 있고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칸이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 있는 게 보통 인터넷 사이트에서 회원가입을 하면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내가 만들잖아요. 근데 카이카스는 특이하게 비밀번호는 내가 정하지만 아이디는 내가 아니라 카이카스에서 자동으로 만들어줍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지금부터 한번 볼게요. 비밀번호 입력하는 칸에 내가 원하는 비밀번호를 위아래 두 번 써주시면 되고요. 이 비밀번호는 절대 까먹으면 안 되니까 내가 자주 쓰던 비밀번호로 하거나 메모장에 적어놓는 게 좋겠죠. 자, 저도 이렇게 비밀번호를 적어줬고요. 생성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는 계정 이름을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이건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이게 아이디는 아니고 그냥 이 지갑이 어떤 지갑인지 내가 알아볼 수 있게 하는 이름표 같은 거예요. 저처럼 이렇게 원하는 이름을 적어주고 생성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창에는 시드 구문을 안전하게 보관해주세요. 당사는 시드 구문을 보관하지 않습니다. 피싱이나 scam에 주의해주세요. 이렇게 적혀 있는데 중요한 건 아니니까 대충 읽어주시고 다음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게 중요한데 시드 구문 보관 안내라고 적혀 있고 단어가 여러 개 적혀 있죠. 이걸 mnemonic code라고 하는데 이거는 여러분들 절대 다른 사람들한테 공개하면 안 돼요. 저는 지금 유튜브 촬영이기 때문에 이걸 공개하는데 여러분들은 절대 다른 사람들한테 공개하면 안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 아이디예요. 네이버나 카카오나 뭐든지 로그인할 때 아이디랑 비밀번호 꼭 필요하잖아요. 비밀번호는 여러분들이 조금 전에 만들었고 이게 여러분들 아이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왜 제가 절대 까먹지 말고 어디 적어 놓으라고 하냐면 이거는 한번 잃어버리면 다시 찾을 수가 없어요. 절대 잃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이거 메모장에 복사해 놓거나 카카오톡에 저장해 놓거나 뭐 노트에 적어 놓거나 어딘가에는 꼭 저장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제가 하는 대로 지금 따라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 하고 있는 PC를 껐다가 다시 켜도 자동으로 로그인이 되어 있을 텐데 혹시나 실수로 로그아웃을 하거나 다른 PC에서 로그인 해야 될 일이 있을 때 비밀번호와 이 mnemonic 코드가 반드시 있어야지만 로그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메모해 주시고 당연히 저도 이렇게 메모장에 다 적어 놨습니다. 자, 다 적어 주신 분들은 그 밑에 버튼 눌러 주시고요. 다음으로 넘어가면 방금 본 mnemonic 코드를 적어 놓는 곳이 있습니다. 방금 저장하신 그 단어들을 여기다가 써주는 거예요. 하나 쓰고 띄우고 하나 쓰고 띄우고 이걸 쭉쭉 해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복사 붙여넣기 하셔도 되고요. 그럼 단어를 여기 전부 다 써주시고 확인 버튼 눌러서 넘어가시면 시드 구문 확인 완료라고 나오고 카이카스 시작하기를 누르면 여러분들의 지갑이 나오게 됩니다. 이러면 여러분들 PC에 카이카스 프로그램 설치와 지갑 생성이 완료가 다 된 거예요. 자, 여기까지 카이카스 설치와 지갑 생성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그럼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